자, 그 다음 one big difference, 한 큰 차이점. Between science and stage magic, 과학과 그리고 무대 마술 사이에 한 큰 차이점은 that절입니다. 자, while magicians hide their mistake from the audience, 마술사들은 청중들로부터 그들의 실수를 숨기는 반면에, 자, 과학에서는 you make your mistake in public. 자, 여기 that절이 1번이라고 그러면 이제야 주어가 나온 거야. make 5형식이고요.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근데 이제 전명구로 목적격 보어가 들어간 건데 너는 너의 실수들을 공공연히 만듭니다. 이제 목적격 보어라고 해도 되고 전명구라고 해도 되고 뭐 상관은 없는데 거기서 이제 그 실수를 공공연히 만든다, 공공연히하게 한다라는 얘기는 실수를 본문에서 나오잖아. magician들하고는 반대. 실수를 숨기는 게 아니라 실수를 다 알게 한다. 다른 사람들이. 라는 얘기야. 자, you show them up. 너는 그것들을 뽐냅니다. 실제로 뽐낸다는 얘기가 아니라 숨기지 않고 이제 드러낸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so that 뭐뭐 하도록 everybody can learn from them. 자, 모든 사람이 그것들로부터 배울 수 있도록 그거를 숨기지 않고 다 내보입니다. This way, 이러한 방식으로 you get the advantage of everybody else's experience. 너는 장점, 이점을 가지게 됩니다. 다른 모든 사람들의 경험의 장점을 너는 가지게 됩니다. Not just your own idiosyncratic path through the space of mistake. 그래서 단지 너 자신의 그 특유의 path뿐만 아니라 이 실수의 공간을 통한, 그 말이 좀 어렵다, 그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너 자신의 실수로부터 너가 실수로부터 뭔가를 배우죠. 그 실수에서 너가 실수로부터의 너의 경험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사람들의 경험의 장점을 이런 식으로 너는 가지게 된다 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you라고 하는 거는 인간을 뜻하는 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좀 더 쉽게 얘기하면은 아인슈타인, 에디슨 있죠. 전구를 발명한 에디슨. 에디슨이 그 전구를 발명하기 위해서 재료로 가지고 실험해서 몇 번 실패를 했대. 뭐 대충 들린 얘기는 뭐 999번을 실패하고 1000번째인가? 그때서야 이제 했대잖아. 근데 만약에 에디슨이 1000번을 했는데, 그러니까 1000번까지 안 가고 990번을 했는데 실패했어.
990번 다른 재료들을 사용해가지고 해보려 그랬는데 1000번까지 안 가고 990번에서 실패했어. 그럼 또 누군가가 전구를 발명하겠다는 생각을 가질 거 아니야? 그러면 그 사람은 뭐 확실히 운이 좋으면 딱 10번을 실험하면은 전구를 발명할 수 있어. 왜? 에디슨이 자기가 했던 모든 실수, 사용했는데 실패했던 모든 재료를 다른 사람들이 다 알게 공개하니까. 그러니까 저 999개의 물질은 사용하면 안 되는구나. 그럼 남아있는 물질이 만약에 10개밖에 없었다면 10번만 실험해가지고 찾아낼 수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인간은 그 자신들의 과학에서 자신들의 실수를 공개함으로 인해서 불필요하게 인간 전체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 불필요한 실수를 반복하는 거를 없앴어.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앞으로 진보하고 발전할 수 있었다 라는 지문이네. 자, this by the way. 그런데 이것이 또 다른 이유입니다. Why we humans are so much smarter. 왜 우리 인간들이 매우 많이, 이건 비교급 수식이 되겠죠? 훨씬. 아니, so much, so much가 그러니까 아우, 나도 헷갈린다. 이 much가 비교급 수식이 되는 거. 매우 훨씬 더 똑똑한지 모든 다른 종보다도. It is not that our brains are bigger or more powerful. 자, 이거는 구문을 보면 자, 이거는 not A but B 구문이에요. 그래서 A가 아니라 B. 근데 A가 두 개가 나온 거야. 그리고 요거는 특수 구문이야. It is not that 하면은 뭐뭇이 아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not이 없이 없죠? 그러니까 뭐뭐이다. 그러니까 that절이 아니라, that절이라는 것이 아니라 that절이다. 이렇게 해석해 줘야 돼. 그래서 우리의 뇌가 더 크거나 더 강력하다는 것이 아니라 심지어는 we have the ability, 우리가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아니라 to reflect on our own past error, 우리 자신의 과거의 실수들을 곰곰이 생각해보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거 하다는 것이다. 그러니까 자신의 실수를 알게 한다는 거지, 다른 사람이.
그러면 하는 게 들어갈 수 있는 거는 자신의 실수를 알게 하다, share the benefit, 이거밖에 없네. 그 이득을 공유한다는 것이다. 근데 그 이득이 어떤 이득이야? Our individual brain have earned, 우리의 개인의 개인적 뇌들이, 그러니까 개인 한 명 한 명들이 얻어낸 획득한 이득. From their individual history of trial and error. 그래서 그들의 시행착오의 개인의 역사로부터 각각의 사람, 그러니까 개별적 뇌들이 획득했던 그 이득을 공유한다는 것이다. 라는 얘기는 한 명 한 명이 자기 자신의 실수로부터 배운 것을 다른 모든 사람이 알게 한다. 라는 얘기겠지.